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요. limit 어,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sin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가 극한값을 갖는다 그랬다. 그럼 극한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음, 잘 보시면 분자가 얘가 어떻게 되죠? 영, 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영이 나오죠? 그러니까 f 이분의 파이도 영이 나, 나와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라는 것은 x, a, 어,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상수인데 플러스 c, b, b라고 해야겠지? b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건데 얘가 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영이 되니까 얘는 영은 사분의 파이의 제곱 플러스 a 곱하기 이분의 파이 플러스 b 이렇게 음, 식을 대충 세울 수 있겠다. 자, 그 다음에 어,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? 얘가 영이니까 b 대신에 얘를 치환해서 b는 이거 일반적인 극한 푸는 거랑 똑같아. 기호가 이제 그 파이가 들어가서 좀 헷갈리긴 하는데 b는 마이너스 이분의 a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의 제곱 이렇게 집어넣어서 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한 다음에 b 대신에 얘를 넣는 거죠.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파이로 묶을 수 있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로 묶으면 어, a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러면 얘 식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곱하기 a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나누면 되잖아. 그럼 둘 더하면 a만 나오니까. 그래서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곱하기 x 플러스 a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어, 원래 있는 식에다가 정리를 해보자. 그럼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플러스 a 플러스 이분의 파이, 아이고 가로를 쳐야 되는데 음, 이렇게 되는 거죠. 분의 sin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건데 얘 제곱이다. 그러면 요 모양 똑같이 분모에 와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분모에 쓰려면 그럼 어떻게 돼? 어, 분모에 얘 모양 그대로 있어야 된다. 그러면 얘는 사실 분모 분자에 사를 사, 사가 아니라 이를 곱하면 되겠네. 일단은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한다. 그러면 요 이를 요 안에 넣어서 이 sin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 이런 모양 맞춰줄 수 있죠. 근데 얘는 제곱이야. 그래서 x 플러스 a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겠다. 그지? 어. 그래서 일단 하나를 지워주세요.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하나를 지워준다. 그럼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x 플러스 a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 sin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. 그럼 얘도 요게 필요, 요게 영으로 가니까 극한값이 가지려면 얘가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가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을 시켜준다. 그러면 x 플러스 a 플러스 이분의 파이분의 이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파이 이가 극한값을 갖는 거죠. 근데 얘도 영이 되잖아. 그럼 안 되겠지? 그래서 얘가 약분된다 생각하면 얘는 뭐, 뭐면 되겠어요? a가 마이너스 파이면 되겠네. 음? a가 마이너스 파이면 얘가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분의 얘는 이로 묶어 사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. 그래서 사라는 값이 나온다. 그죠? 그래서 a는 마이너스 파이. 그 다음에 b는 a가 마이너스 파이면 얘는 b는 어, 이 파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의 제곱이니까 b는 이, 사분의 파이의 제곱이네. 얘가 b다. A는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나오는요. 에프엑스는 음, a가 마이너스 파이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파이 x 플러스 사분의 파이의 제곱이다. 이렇게 쓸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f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네요. 대입을 하시면 얘는 사분의 파이의 제곱, 얘는 플러스 이분의 파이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파이의 제곱. 그럼 얘는 음, 얘, 얘 더하면 이분의 파이의 제곱이지. 그래서 파이의 제곱이라는 값이 나온다. 음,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극한 푸는 방식대로 그대로 푸시면 되는데 어, 이 안에 있는 모양에 맞춰서 계수 좀 조심해서 어, 계수 조심해서 풀어보세요.